안녕하십니까, 블루밍홈 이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조립해 볼 상품은 저희 이번에 런칭한 컴팩트 책상 의자입니다. 택배로 받으시게 되면 이 상태로 배송이 되고요. 이렇게 안에 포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 조립 설명서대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앞에 여기 필요한 부품들이 있고요. 조립 설명대로 모바일 조립부터 진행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박스에 보시면 유압봉과 필요한 부품들이 있습니다. 여기 유압봉을 여기에 이렇게 올리시면 되고요. 두 번째, 여기 자판 조립을 하겠습니다. 여기 자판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넓은 쪽이 앞쪽입니다. 좁은 쪽이 등받이가 조립되는 부분이고요. 여기 메커니즘을 이렇게 보시면 앞쪽이라고 표시가 있고요. 여기도 똑같이 앞쪽이라고 표시가 있고 그대로 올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6-3번, 4번, 여기 3번, 4번이라고 되어 있는 부품을 뜯어서 와셔를 넣고 위에 똑같이 네 군데 동일하게, 그다음에 안에 포함되어 있는 육각 렌치로 조아줍니다. 다음은 등받이하고 여기 1번, 2번 부품 사용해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네, 등받이를 조립하실 때는 여기 책상이나 이렇게 이런 턱을 이용해서 조립을 하시는 게 좀 더 용이합니다. 이렇게 둔 상태에서 와셔 부분을 놓고 그다음에 육각 렌치로 전체적으로 마지막 4번 여기 구멍에다가 작은 공간에서 쓰기 좋은 컴팩트한 의자입니다. 기본적으로 높낮이 조정이 되고요. 등받이는 고정형입니다. 이 제품은 그래서 좁은 공간에 사용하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